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세나2가 민심을 엄청나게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떠나갔던 유저들도 다시 복귀를 하고 있고요. 신규 유저들도 새롭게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세나2가 바뀌고 있는 건지, 아니 뭔 이유 때문에 이렇게 그 한 2, 3주 전까지만 해도 망게임 아니냐 그런 소리가 많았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갓게임 아니냐, 이런 게임 없지 않냐라고 하는 소리를 듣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특히나 요즘 게임사들이 잘못된 대응으로 인해서 유저의 민심을 잃고 있는 상황이 정말 많잖아요. 많은 게임들이 있지만 지금 유저들의 민심을 잡는 게임은 거의 로스트아크 이 정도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모바일계에서 로스트아크가 되려고 지금 노력 중인 게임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거는 사실 요렇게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과정 중이기 때문에 충분히 중간에 우리를 배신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더 이제 폭풍이 나올 거기 때문에 사실 무조건 지켜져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민심을 보시게 되면 네, 지금 보통 게임사에서 공지가 나오게 되면 욕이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오히려 무섭다, 현질하러 가자, 정성이 장난이 아니다, 멋진 소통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지금 보시게 되면 보통 모바일 게임에서 저는 이런 댓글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충분히 고생하셨어요. 오히려 개발자, 이거는 개발자 노트입니다. 개발자 노트에 영상이 33개인가 올라왔어요. 칭찬을 하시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이러면 내가 과금을 하겠다, 요렇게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왜 지금 세나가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었고 지금 하시기 좋은 시기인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영웅 선택권을 4월 30일 금요일 23시 59분까지 세인과 주주를 제외하고 전부 다 선택을 해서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이 세인과 주주는 나온 지 한 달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제외가 된 상황이고요. 이게 그냥 기존에 줬던 용소환권이랑 비교해가지고 이게 그렇게 큰 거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게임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 소환권이랑 선택권, 그리고 기존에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었던 게 왜 이 영웅은 포함을 하지 않았냐, 기존 영웅만 계속 있냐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커요. 내가 이런 점이 부족하다, 저런 점이 부족하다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나는 탱커, 그 다음에 카린, 그 다음에 미스벨벳, 그 다음에 크리스가 있으면 결투장을 제외한 모든 컨텐츠를 거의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내가 진행을 하다 보면 특히나 이번에 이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건데 출석 체크도 바뀌었거든요. 출석 체크에서 뉴비들은 카린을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딜러 하나만 있으면 웬만해서는 안 막혀요.
여러분들이 의외로 이게 모바일 게임을 진행을 하면 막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 해결을 못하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 근데 이 게임은 안 그래도 그냥 기존에 진행을 하셨던 분 중에 센스가 있으셨던 분들은, 그리고 컨트롤이 좋으셨던 분들은 끝까지 컨텐츠를 밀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생각을 해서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게 선택권을 주는 겁니다. 요렇게 내가 이벤트를 하는 게 일주일이다 이게 아니라 4월 30일, 네, 4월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큰 겁니다. 진짜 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하기 좋은 딱 좋은 시점이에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수집형 게임을 리세한 계정을 구해가지고 진행을 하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고 하면 더 좋아요. 이거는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영웅 선택권에 이렇게 푸시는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출석 체크 보상이 바뀌었어요. 사실은 출석 체크 보상은 예전부터 바뀌어져야 된다고, 지금 재화로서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크게 의미가 없었고 브릴린이 뉴비가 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가 중요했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카린이 없어서 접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정도로 이 비중이 크거든요. 이거를 그냥 공짜로 줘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이게 없는 거를 못 겪어봐서 좀 아쉬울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가 군대를 가서 고생을 했잖아. 군대를 가서 고생을 했는데 지금 폰을 만지고 폰게임을 하고 있잖아. 그러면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할 정도의 그런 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린이 있고 없고는 정말 커요. 이전에 있었던 게 뭐냐면 나는 카업진이다, 아니면 카잇진이다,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올 정도로 그 비중 자체가 엄청 큰 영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그 다음에 한 달만 있으면 무조건 전설 영웅 소환권이 나오고, 이제는 신규 캐릭이 나와도 한 달 후면 이 전설 영웅 소환권에서 나와요. 무조건. 거기다가 푸시를 보시면 지금 얼른 시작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푸시를 보시면 지금 10개씩 줍니다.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거 원래는 우리가 3만원을 질러야지 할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이거를 4월 8일까지 주니까 얼른 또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채팅에 올라오시는 것처럼 나는 카린이 없어가지고 게시판에서 제발 확률업 좀 외쳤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정말 힘들게 하셨거든요. 여러분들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배가 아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게 3만원이라고 하면 출석 체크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내용 중에서 넘어간 부분인데 이게 15만원어치 주는 겁니다. 15만원어치. 15만원, 15만원, 15만원. 시작하기만 하면. 제가 이거 돈 받고 영상 만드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모바일 게임을 하다 보면 이런 게임이 없어요. 그 다음에는 이게 난리 난 발표였죠. 여러분들 이게 정말로 큰 발표였습니다.
이게 희대 발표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솔직히 저도 이렇게 나올지는 몰랐어요. 제가 이때까지 모바일 게임을 3년 이상 해왔잖아요. 이런 보상을 주는 거는 백섭, 뭔가 게임사가 잘못을 해가지고 백섭을 했어도 안 줬어. 이런 보상을 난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때까지 본 적이 없었는데 전설 플러스 영웅 뽑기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선택권을 줘요. 그리고 그랑사가랑 비교를 하게 되면 5초월이 된 가장 좋은 영웅, 가장 좋은 영웅을 그랑 웨폰까지 싹 다 해가지고 4개 채워서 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뉴비들이 하면, 여러분들 이거 하나 뽑으려고 하면 내가 단일 하나만 원한다라고 하면 몇 천만 원까지 가고요. 이거 모든 확률을 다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500이 넘어가거든요. 5, 600이 넘어가요. 기대값이. 근데 그거를 그냥 공짜로 준다는 겁니다. 그것도 선택으로. 만약에 뽑기권으로 나왔다라고 하면 이제 이미 기존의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느 정도 진행을 해가지고 내가 돈을 들여서 뽑았어. 근데 야, 이게 중복이 나오면 손해잖아. 그래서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라는 의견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의견을 아예 박살내버리게 그냥 선택을 하게 해준 겁니다. 과금러, 핵과금러 분들 입장에선 좀 아쉬울 수가 있긴 있어. 하지만 이번에 그거를 또 해결하는 13초월까지 만들어놨거든. 13초월은 솔직히 무과금이 이게 하나가 나온다고 해서 하기엔 너무 힘들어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데 거기에 조금 더 도움을 보탤 수가 있기 때문에 핵과금러 분들도 조금 좀 아량을 베풀어 주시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카업진, 점플업진, 하나의 업진이 하나가 더 있어요. 전설펫 업진이 있습니다. 전설펫 업진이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또 아시다시피 저 과금 좀 했습니다. 안 한 편 아니에요. 근데 이런 전설펫이 있냐 없냐가 게임을 진행하는데 아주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이거를 뽑으려고 하면 과금이 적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최소 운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300만원 이상을 더 들여서도 뽑았어요. 근데 이러한 시스템에서 이제 천장 개념도 이미 만들어 놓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긴 해. 그냥 지금 보시게 되면 15일부터 진행을 하는데 게임을 방치형만 돌려놔도 전설펫 소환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두 개는 기존 유저들도 전부 다 인정하는 보상이에요. 여러분들이 완전 빠꼬미 중에 빠꼬미이십니다. 근데도 이 두 개는 모든 유저가 인정하는 보상이에요. 이거는 선택권은 아니긴 하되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이 정도 시간이 흘러서 주는 게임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3년 동안의 모바일 게임을 하면서. 그리고 성장 구조가 이거는 제가 초반부터 말씀을 드린 건데 이거를 계속 말을 하니까 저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무슨 말을 하냐면 왜 게임사 편을 드냐. 근데 저는 항상 그래요. 안 좋은 건 안 좋다, 좋은 건 좋다 말을 해야 돼. 지금 영혼석 시스템 이거 하나만으로도 수집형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처음 보는 시스템일 거예요.
한 개만 뽑으면 됩니다. 하나만 뽑으면 끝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내가 과금을 안 하더라도. 그래서 제가 저번에 소개한 분 중에서 무과금으로 전플이 전부 다 있으신 분들을 봤거든요. 이거 50레벨이 현재는 만렙이고 나중에 56렙까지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충분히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가 있으세요. 다음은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사실 게임이 우리가 도박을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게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이템은 뭘로 해야 됩니까? 게임으로 줘야 돼. 맞잖아요. 물론 이 게임도 뽑기가 있어. 장비 뽑기가 있어. 근데 아무도 안 해. 이거 아무도 안 해요, 여러분들. 그냥 이거는 뭐냐면 장비 푸시권 주면 그걸로 뽑는 거야. 여러분들 이거에 돈 쓰시는 분이 있습니까? 없어요. 할 필요도 없어. 이거는 절대 여러분들 하실 필요도 없고 하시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장비적인 부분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이 게임은 할 수가 있어. 특히나 강한 길드에 들어가게 되면 그만큼 더 빨리 성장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악세가 중요해요. 이 게임은 악세가 전설 플러스 등급에 해당하는, 요렇게 장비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 빛으로 둘러싸여 있죠. 이게 전설 플러스 등급의 장비라고 보시면 되는데 악세죠. 이벤트로 전설 플러스를 하나 줬고요. 나머지는 다 드랍으로 먹었습니다. 분노 3개, 불사 5개. 싹 다 저는 드랍으로 먹었어요. 이런 걸 보시면 최종 등급이 드랍으로 나온다라는 거는 원래는 게임에서 당연한 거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모바일 게임에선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근데 이 게임은 줘요. 그래서 몇백만 원 과금한 사람이랑 운 좋은 무과금이랑 비교하면 운 좋은 무과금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결장을 돌리면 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기본적인 거지만 대다수의 모바일 게임에서 지켜지지 않는 이런 최고 등급의 아이템이 파밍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이것만 해도 RPG 게임으로는 괜찮지 않습니까? 그 다음으로는 이제 최고 등급의 영웅 뽑기 재료도 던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어요. 저는 이거는 사실상 많이 놀라워했어요. 이거 나왔을 때도 이거는 조금 대단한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역시도 잘했다고 하니까 너 게임사 편이니 이렇게 또 까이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리니지 2M부터 여러가지 많은 게임을 해봤잖아요. 과금도 적게 한 편이 아닙니다. 리니지 2M은 1600만원 해봤고 바람의 나라 1000만원. 놀랍죠? 그렇게 게임을 해봤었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는 처음 봤어요. 던전을 돌아서 문스톤이라는 걸 얻을 수가 있고 이 문스톤을 이용을 해서, 네, 이 부분은 솔직히 많은 분들이 체감을 못 하실 수 있는데 엄청 혜자스러운 거예요.
엄청 혜자스러운 겁니다. 전설 플러스 등급을 확정으로 할 수 있다는 게 확률을 보시면 얼마나 혜자스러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0.067%거든요. 전설 플러스에 내가 다른 건 다 있는데 밍이 없다, 저격을 해서 뽑겠다고 하면 기대값이 4,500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선택 확률업을 이용을 하게 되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던전 플레이를 이용을 해서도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토파즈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사실 과금러분들은 이거보다는 쉽게 훨씬 얻을 수가 있어요. 네, 요런 점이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한테 이 게임이 여러분들이 다시 돌아오는, 그리고 할만한 게임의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다른 게임, 세나2를 모르셨던 분들이면 아, 이런 것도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저도 과금을 좀 했고요. <laughs> 이때까지 해가지고 단 한 개 뽑았습니다. 그렇긴 한데 가능성이 있다는 게 중요하죠. 컨트롤이 모바일 게임 치고는 좀 갈립니다. 컨트롤을, 이 메커니즘에 대한 컨트롤을 잘 하시는 분은 똑같은 전투력이 있어도 깨는 사람이 있고 못 깨는 사람이 있어요. 똑같은 덱이 있어도 덱을 잘 짜가지고 조합을 만들어서 깨는 사람이 있고 못 깨는 사람이 있어요. 보통 이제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에 투력 차이가 나게 되면 아예 진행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말씀하시는 게 폰으로 컨트롤하기 너무 힘들다라는 그런 단점을 말씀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스토리가 좀 재미가 있습니다. 볼만해. 이거는 세나 1부터 나온 장점이고 사람들이 세븐나이츠라는 IP를 좋아하게 된 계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스토리 자체가 볼맛나. 궁금해. 그래서 처음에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는 게, 보통 RPG 게임이 이제 경쟁하기 때문에 스킵 스킵 하잖아. 근데 이거는 수집형 게임이란 말이야. 어느 정도 경쟁 요소가 있긴 하지만 충분히 네, 시나리오를 즐겨보시는 게, 그러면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생기고 어떤 캐릭이 조금 코스튬이 나오면 좋겠다, 이렇게 애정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샤이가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소리 들리시죠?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뾱뾱이 신발 낀 거 기억나십니까? 이러한 부분이 좀 잘 구현이 돼 있어. 들리시죠? <laughs> 뿅뿅뿅뿅뿅뿅 이런 것들이 은근히 깨알 약간 디테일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게 게임의 숨겨진 요소들, 방금처럼 뿅뿅뿅뿅 거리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신규 캐릭이 나올 때 던전에 딱 봐. 그리고 캐릭터 대사가 변경이 돼요. 우리가 예전에 CD게임 돌렸을 때 히든 피스, 숨겨진 던전, 아니면 숨겨진 요소들 찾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것들이 약간 내재가 돼 있어. 완전히 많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해요. 하지만 없진 않아. 그래서 신규 캐릭이 나올 때 던전에 약간 변화점이 있고 캐릭터 대사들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유추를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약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전부터는 다 이제 운영에 대한 부분도 있고 게임적인 내용도 있긴 하지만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전에는 제가 욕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 제가 잘못하면, 게임사가 잘못하면, 그리고 잘못된 거 있으면 그 누구보다 먼저 말을 합니다. 근데 왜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냐? 좀 보기 드물게 본인의 실수를 인정을 하고 바뀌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유저가 떠나다, 그 다음에 트럭 대표 시위, 이걸 보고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유저를 떠나게 만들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제가 이런 영상을 할 때는 이 게임이 망해라라고 하지 않아요. 이런 버그가 있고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경각심을 가지고 더 잘해라라는 의미로 제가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하지만 지금의 운영은 달라요. 며칠 전에 공식 방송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이거 던지세나를 하시는 본부장님부터 시작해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공식 방송이 던지세나 하고 그 다음에 개발자님 같은 경우에는 김정민이라고 할 정도로 약간 리액션이 <laughs> 민캐릭이랑 합쳐져 가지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약간 인간적인 측면도 좀 보이시기 때문에 유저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와닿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요. 이번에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을 했던 게 뭐냐면 업데이트 순서를 유저한테 선택을 하게 하는 거. 여러분들이 먼저 원하시는 것을 업데이트를 먼저 해주겠다. 그리고 이런 업데이트가 될 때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할지 저런 식으로 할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달라. 요렇게 했거든요. 이럴 리가 없는데, 넷마블이 이럴 리가 없는데 라는 그런 말을 했는데 거기서 플러스 알파가 더 터집니다. 결장에 대한 그런 의혹, 그리고 이제 사실 몰래 패치를 했던 부분들 인정을 했습니다. 인정을 하고 그런 수치에 대해 가지고 공개를 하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전부 다 전폭적으로 실험을 해줬어요. 전폭적으로 실험해서 영상이 33개가 올라왔습니다. 요러한 요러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오해를 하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패치가 돼가지고 이게 불리해지고 유리해졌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심하시는 그런 버그가 아니라 지금 변화라고 좀 생각을 해달라 라고 하면서 전부 다 실험을 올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그렇게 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대안을 어떻게 하겠다까지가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댓글도 일일이 개수를 세일해서 투표를 받았습니다. 이전으로 돌려드릴까요? 아니면 지금 문제가 없기 때문에 괜찮으신가요? 라고 여쭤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했는데 유저의 의견에 반영을 해서 지금 유지를 하겠다라고 말을 하니까 유저들 반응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수고하셨습니다. 진작에 일을 이렇게 했어야지. 앞으로 <laughs> 이렇게 제대로 일하세요. 정성을 잘 봤습니다. 이게 공지에 달린 댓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복귀 유저들이 돌아오고 그 다음에 신규 유저들이 하는 거예요. 물론 이런 운영도 중요하고 사실 이게 컸다고 봐요. 전설 플러스 용 선택권이랑 전설 펫이 컸다고 보긴 하는데 모로세식 운영이 아니라 소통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좀 느껴집니다. 이게 좀 커요. 미호도 다시 한번급으로 패치한 거임. 이번에 다들 인정하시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공식 방송에서 본부장님이랑 개발자님 나와서 체면 차리지 않고 뭔가를 놓는 <laughs> 모습에 다들 약간 호감이 들어간 것도 있고요. 이러한 부분이 최근에 이제 연달아서 바바바박 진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야 놀라면서도 아 괜찮다, 떡상을 하고 있다라고 처음에 표현했는데 그건 아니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셔서 민심을 회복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감을, 게임을 하시는 분이면 공감을 하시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해서 유저들이 좀 많이 많이 와가지고 좀 오래오래 할 수 있는 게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러한 이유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